그래서 이 댓글을 써주신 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댓글을 보겠습니다. 댓글과 강의 가운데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의 강의를 보고 감히 댓글을 올려봅니다. 현실에서 참 힘드신 강의라고 생각했습니다. 조국 교수의 행보만 보면 그분이 철학을 잘 모르는 분이 많겠죠. 그렇지만 어느 쪽에도 기울지 않는 강의를 하시는 교수님을 존경합니다. 이재명 대표님의 삶을 아는 분은 또 거짓으로 도배되는 현실의 걱정과 두려움 때문이 아닐까요? 저는 이 대표님의 철학을 보면 조국 교수 같은 분이 있다면 나라를 위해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대로 정치가 되려면 훌륭한 인재를 국민이 먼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 대표님은 조국 교수 같은 분이 많이 정치를 하길 원할 수도 있어요. 이유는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고픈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님을 존경하는 까닭이기도 합니다. 네. 그 이재명과 문재인은 그 차원이 다른 사람이죠. 뭐 역량 내가 그 코딩한 결과도 여러 차례 공개했지만 문재인은 문명을 파괴해 왔어요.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요. 그런데 이재명은 문명을 발전시켜 왔단 말이죠. 그의 청명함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조국이 하려면 어느 길로 가야 되느냐? 어느 길로 가야 되느냐? 이재명의 길을 같이 가는 게 중요해요. 문재인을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 현대의 이 시대 정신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해야 할 중요한 과제는 우리의 정신세계가 문재인을 버리는 겁니다. 내가 예전 강의에서 계속 문재인을 언급하면서 문재인을 버려야 한다. 문재인은 자기가 퇴임 후에 전임 대통령으로서 성공한 전임 대통령이 해야 할 상황 노릇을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거든. 그 퇴임할 때 벌써 그 연설에서 그 의도가 드러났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 노릇을 하고 싶어서 정치인들 불러다가 밥 먹이고 뭐 같이 하려고 그러면 4이제인지 5이제 만들고 자기하고 같이 일했던 사람들 끌어다가 뭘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책방 만들었잖아요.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을 빨리 버리면 버릴수록 대한민국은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낙연은 말할 것도 없고, 이낙연은 문재인의 똘마니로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무슨 이상한 짓을 다 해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친문 세력을 빨리 정리하는 게 좋아요. 마침 어제 조국이 어떻게 해서 사퇴하게 되었는지를 얘기할 때 친문 세력들이 결국은 작당을 하고 문재인을 낙마시켰다. 아니, 문재인이란다. 조국을 낙마시켰다는 거예요. 조국은 끝까지 버티고 그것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문재인이 자른 거죠.
그런데 그런 문재인을 가서 술 한잔 얻어먹고 이제 문재인은 친문 세력으로 다시 들어가서 그거 한다? 나는 그 제정신이라면 그렇게 할 수 없을 거라고. 문재인을 등에 업고 자기가 명예회복도 하고 자기가 뭘 정치도 하고 뭘 하겠다고 생각한다면 문재인은 윤석열의 길을 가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조국은 무슨 길을 가는 거냐? 무슨 길을 가는 거냐? 인사청문회 때 윤석열이 아주 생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 생 거짓말을 하는 것을 보고도 문재인이 그것을 임용했잖아요. 그리고 둘 다 뒤에서 잠깐 이 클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그리고 둘이서 검찰은 검찰의 일을, 장관은 장관의 일을 함으로써 민주주의가 발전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처구니가, 이게 문재인이 그 말을 했거든. <laughs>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나는. 인사조직을 몰라도 저렇게 이응자도 모르는 사람이 대통령을 하고 있으니 이게 나라가 꼴이 뭐가 되겠어, 이게. 내가 그래서 문재인을 계속 비판하는 거예요. 문재인을 넘어서야 된다. 문재인을 버려야 된다. 이낙연도 버리고 그 떨거지들 있어. 뭐, 그 누구야, 그 전해철에서부터 홍영표, 그 다음에 그 문재인 따라다니던 놈들, 이거 다 버려야 됩니다. 걔네들이 뭘 했어요? 조국을 압박했거든. 조국 물러나라고. 걔네들이 또 추미애가 오니까 추미애 물러나라고 또 그랬거든. 결국 누구한테 좋은 일 시켜준 거야? 거짓말, 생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윤석열을 도와준 거야, 걔네들이. 친문 세력이 윤석열을 옹립한 거나 마찬가지야. 정신 차려야 되죠. 그래서 나는 뭐 문재인을 뒷배로 조국이 홀로 서지 못하고 문재인을 뒷배로 그것을 뭐 이용해서 자기가 뭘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어리석음이 조국에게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여기 댓글 다신 분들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아주 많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 조국이 그런 측면에서 어리석음이 있나? 이제 이렇게 나도 의심하게 된 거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 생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검찰총장인데 내가 거기다가 장관을 해서 그것을 어떻게든지 제압하겠다? 그것은 잘못된 선택이죠. 그건 진작에 포기하고 했어야 그 지혜로운 선택이고 학교로 돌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었죠.
네, 이런 사람과 내가 같이 일할 수 없다. 이런 거를 분명히 했어야 되고 또 문재인은 어떻게 했어야 되는지는 뒤에 가서 얘기하겠습니다. 조국이 사는 길이 있다면 어떤 형식으로든 이재명의 정치를 돕는 길밖에 없을 겁니다. 찾아보니까 그래요. 이재명의 길을 거부했던 정치인들은 다 지금 아작나고 있어요. 갈 길을 잃었어요. <laughs> 이원욱이가 어딜 가겠어요? 김종민이 어딜 가겠습니까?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아주 쥐죽은 듯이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 있잖아. 전해철, 홍영표 이런 애들은 쥐죽은 듯이 숨어있잖아. 난 그런 친구들이 더 나쁘다고 생각해요. 지금 김종민은 완전 돌쇠잖아. 마당쇠. <laughs> 생각이 없어 얘는. 어디서 뭘 앞으로 벌어먹고 살아야 될지 모르는 거죠. 문재인 정부에 참여했던 인사들은 문재인을 버려야 공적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문재인은 그럴 정도로 과오가 아주 심각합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문재인에 대해서. 제가 수없이 이전에 강의를 한 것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댓글. 성과를 내지 않고도 잘리지 않는 직업이 정치인이다. 그런데 조국이 그것을 변화시켜줬으면 한다. 단 민주당은 들어가지 말고 작은 신당들과 함께 조국 송영길 신당을 만들어주면 좋겠다. 그리고 더 이상 문재인 근처에 얼씬거리지 않았으면 <laughs> 좋겠다. 이 댓글 다시는 분들의 문재인과 조국을 갈라놔야 된다. 조국이 문재인한테 가가지고 뭘 자꾸 좀 무슨 얻어먹으려고 떡고물이라도 뜯어먹으려고 그런다. 지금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조국에게 화가 난다. 저런 등신이 있나 해서. 정치하려면 문재인과 멀어질수록 성공한다. 이제 문재인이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생각을 고쳐먹어야 됩니다. 문재인을 버려야 됩니다. 대부분의 민주시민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조국이 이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본다면 조국은 생각을 달리 먹도록 그렇게 충고해 드립니다. 문재인의 길을 따라가면 거기는 길이 없어요. 문재인은 가지 않은 길을 혼자서 간 겁니다. 문재인은 다시 희망이 없어요. 문재인은 엄청 성실하게 청와대에서 엄청 문서 보고 토론하고 이야기 듣고 엄청 열심히 일했다는데, 이랬다고 사람들이 다 그래. 다 성실하게 성실하게 성실 그 자체로 일했다는 거야 사람들이. 그런데 이렇게 했어.
그 얼마나 무능하길래 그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이렇게 되냐고 나라가. 난 그걸 묻고 싶은 거야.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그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나라가 이렇게 된 거야. 그렇게 많은 시민들이 유튜브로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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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이 레임덕이 없는 마지막 대통령, 최초의 대통령이 될 거라고 그렇게 이 stability를 만들어줬는데, 근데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버린 거야. <laughs> 이 글에 대해 댓글이 또 있습니다.